또 도청 동락관에서 일하면 회장님들 몇 분 이래 회장님 수행해 가서 참석하고 이랬는데 버스를 맞춰서 이렇게 뭐 수십 명이 대대적으로 간 건 사실 처음이거든.
방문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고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됩니다. 군위가 비록 경북에서 대구로 편입돼가 대구시가 돼가 있지만 어, 우리는 군위를 아직도 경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군위 가서 군위 군민체전에 좋은 구경하시고 또 점심 먹고 경주로 가면 아마 경주가 많이 변해 있을 겁니다. 아마 오랜만에 가보는 우리 경주가 많이 변모된 모습에 굉장히 들뜬 기분으로 저도 아침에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경주 가서 좋은 구경하시고 잘 놀다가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대구 도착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해마다 도민의 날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여러분들은 또 이번에 처음 가니까는 <laughs> 도민의 날이 아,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줄 압니다. 어쨌든 우리 경상북도는 도민의 날을 정해가지고 그래도 좀 다른 도하고 다른 경상북도다 가는 거를 이제 알리기 위한 그런 내용이라고 봅니다. 아까 사무총장님 말씀처럼 도민의 날이 도청에서 이때까지 행사를 해서 우리 거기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 또 이렇게 뭐 버스를 <laughs> 대절해가 가기는 처음인데 정말로 뭐 우리 이동환 회장님이 또 내하고는 많이 좀 다르게 좀 스케일이 크구나 싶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laughs> 아마 경주에서 하는 거는 에이펙 때문에 도지사님이 거기서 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거기서 하는 걸로 압니다. 근데 경주를 가면은요, 경주를 가면은 화랑도 정신이라고 <laughs> 여러분들이 한 번만 생각해 주면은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화랑도 정신에 세속 오 개라고 있는데 그 일 개가 나라에 충성한다고요. 이 개가 부모에게 효도한다고, 삼 개가 전쟁에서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정말로 나라를 생각하는 대구 경북이 무너지면은 우리나라 전체가 무너집니다. 예, 부탁드릴게요. 오늘 정말로 예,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포항향우회장 김석종입니다. 예, 오늘 하루 즐겁게 또 마음껏 또 경주에 천년의 길을 좀 받으시고 어, 추석 명절에 잘 쉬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영양군 향우회 회장 김문일입니다. 오늘 이 좋은 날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동행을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령향우회 오명원 회장님, 예, 라이온스 총재를 역임하신 아주 미남 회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그 오늘 멋진 날씨에 또 우리 여러 회원님들하고 어, 함께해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고령 향우회, 고령 향우회는 어, 옛날에 한 십오 년 전에 어, 잘 나가다가 또 좀 중단됐다가 제가 다시 어, 초대 어, 회장으로서 또 다시 어, 이 년 전에 만들어서 지금 이제 어, 제 임기도 이제 십이월 달로 끝이 어, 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어, 제구 도민 향우회 우리 회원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그 물 좋고 산 좋고 아름답고 살기 좋은 예천 제대구 예천 군민회장 정하웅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에, 우리 예천의 인구는 타 시군에 비해서 인구가 불어나는 유일한 예천군입니다. 지금, 지금 인구가 오만 팔천칠백 명인가 이래 돼 있고, 어, 대구에는 한 지금 팔만 고향을 둔 향우들이 어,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도민회와 함께 어, 예천 군민회와 더불어 함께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예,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그 날씨도 좋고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늘 또 안전하게 예, 좋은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병호 인사드립니다. 방금 우리 총장님 이야기 하셨는데 지난 이십육 일 금요일이네, 그죠? 와, 저는 그때 우리 이동환 회장님, 또 최병일 직전 회장님, 우리 포항 뭐 또 영양 뭐 회장들 많이 오셔가지고 그날 기가 아직까지 좀 살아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일을 우리 지역에 어떤 국책 시책 사업을 뭐 저 혼자 우리 또 단체에서 할 수가 없어요. 늘 우리 시민들, 도민들이 도와주시면, 특히 우리 여기 시도민들이 도와주시면.
자, 들어가시죠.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용자 여러분들 앞으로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합된 모습으로 멋진 승부를 보여줄 읍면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수단에 앞서서 가장 먼저 고적대가 입장하겠습니다. 제사십구 회 군위군민체육대회 개회식에 앞서서 선수단 입장에 앞서서 고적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직판의 행진에 이어서 선수단 중 가장 먼저 이창원 읍장을 단장으로 군위읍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임원 서른 명, 선수 마흔 명 등 총 일흔 명이 참가한 군위읍 선수단은 주민과의 단결과 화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추 지역인 군위읍은 중앙고속도로와 국도 오 호선 등 편리한 교통망을 발판으로 희망찬 군위 발전의 활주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위읍은 종합운동장, 국민체육센터, 종합테니스장, 살아온 이야기마을, 삼국유사 야구장, 김수환 추기경 사랑나눔, 사랑과 나눔공원 등으로 한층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모해가고 있습니다. 네, 군위읍의 주요 특산품으로는 자두와 오이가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군위읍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민 여러분들이 함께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군위읍 선수단을 이어서 우리 권상규 면장을 네, 함께 하고 있습니다. 경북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도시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군위는 군위의 관문이자 전통문화의 요람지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역사서인 삼국유사의 콘텐츠를 시각한 다양한 전시 조형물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보고 듣고 즐길 수 있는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조성돼 있습니다. 우리 지역 특산물인 대추를 형상한 어슬렁 대추공원, 아름다운 이즈리 벚꽃길 등 과거와 현재가 조화를 이루는 아주 매력적인 지역입니다. 국내에서 경지 면적이 가장 넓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군위군 내 사물놀이와 함께 신나는 사물놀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흥면 선수단에 이어서 장범수 면장이 우리는 하나라는 마음으로 하늘과 북방의 중심 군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군위읍 소보면, 효령면, 부계면, 운부면, 의흥면, 산성면, 삼국유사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향후 회장님, 임원들 함께 해주셨습니다. 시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의 좀 어려움을 오늘이라도 좀 훌훌 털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사십구 회 군위군민체육대회 네, 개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대구시 재경 군위군 향우회 김석환 회장입니다. 오늘 뭐 우리 고향 고향 잔치에 서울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 친인척들도 만나고 잔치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오늘 하루 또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저희들도 노력하고 모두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고 들어가려 그러지요.
자, 김진절 군수님, 어떻습니까? 예, 주시 바랍니다.